자, 예지 친구 궁금한 게 있어요. 청렴한 사회를 위해서 어, 갖춰야 할 게, 필요할 게 뭐라고 생각해요?
음, 중요한 것이 아무래도 많지만 그중에서도 청렴한 마음가짐과 태도가 건강한 사회를 만드는 기본 조건이 아닌가 싶네요.
오, 야, 훌륭한 생각입니다. 저도 어릴 때 가훈이 청렴이었거든요. 이 청렴한 사회가 되려면 청렴한 그 조직이 기초가 돼야 될 것 같은데요. 청렴한 부산 교육을 위한 청렴 문화제가 열렸다고 합니다. 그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부산시 교육연수원에서 청렴문화제가 열렸습니다. 청렴을 주제로 한 개성 있는 작품들이 눈길을 사로잡는데요. 청렴문화제를 개최하게 된 이유가 뭘까요?
이번 행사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부산교육의 중단 없는 청렴 실천 의지를 다지고자 마련되었습니다. 국민권익위 청렴연수원에서 기획한 프로그램을 도입해 여는 것으로 기존의 강의 형식의 정형화된 방식에서 벗어나 다양한 문화 콘텐츠와 청렴 교육을 접목해 진행됩니다.
청렴문화제는 부산시교육청 공식 유튜브와 페이스북 계정을 통해 송출됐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이제 청렴 라이브를 시작하도록 할 텐데 첫 코너는
첫 코너는 분위기를 돋우는 신명나는 판소리였는데요. 별주부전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해 청렴의 가치를 전달하고 실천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아닙니다. 그냥 순전히 권력욕이었습니다.
상황에 그걸 어떻게 딱 잘라냅니까?
다음으로 공직자의 청렴 인식과 관련된 설문조사 결과를 소개하고 고의사의 하루라는 상황극을 펼쳤습니다.
삼 번 조직에서 와- 네, 참 난처한 상황이죠. 급식 공
부정청탁을 주제로 청렴의 중요성을 다시금 일깨워준 연극이었는데요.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처벌을 받는다고 합니다. 네, 심지어 이사님만 처벌을 받는 게 아니라 이사님 부하 직원들도 같이 받는다고요.
아니 잠깐만, 잠깐만, 그거 그거 취소!
이 청탁 금지법을 어겼을 경우에 받게 되는 다음으로 최근작입니다.
상황극을 통해 청탁금지법의 취지와 내용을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고의사의 부탁 또는
청렴 콘텐츠 공모전 수상작을 소재로 한 샌드아트 공연. 묵묵히 본인 일에 최선을 다하는 평범한 공직자들의 얘기를 다룬 청렴 감동 영상 등 청렴에 관한 다양한 문화 콘텐츠를 선보였는데요.
청렴은 크고 거창한 것이 아니라 작은 것에서부터 내 생활 주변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거 다시 한번 느낍니다.
청렴문화제가 문화예술이 한데 어우러진 재밌는 축제의 장으로 거듭나길 기대해봅니다.